아니 그냥 시험 삼아 켜본 건데 오신 분들이 계실 줄은 몰랐는데 그냥 테스트로 잠깐만 해보는 거라 아마 크게 방송할 건 없을 거예요. 혹시 들리시나요? 이건 처음 해봐가지고 모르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설정하거나 그런 것 좀 확인해 보려고 대충 어떻게 하는 건지 약간 배워보고 있는데 직접 해보면서 한 번씩 해보는 게 낫겠다 싶어서 지금 켜봤거든요. 그냥 가끔씩 심심할 때 켜가지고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솔직히 맨날 편집하기가 좀 귀찮았거든요. 귀차니즘이 나를 움직이게 한다 참. 아무튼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잠깐만 하고 끄는 거라 한 3분 뒤면 끌 것 같아요. 물론 게임 영상으로 하고 싶긴 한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화면을 공유해가지고 하는 방법 배워야 되는데 아직 그걸 찾지를 못했어요. 이게 스크린 공유를 통해서 하는 건데. 아하이, 그게 안 된다니까 좀 슬프긴 하네. 나중에 방법 한번 배워서 미친 텐션까지는 아니겠지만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어느 정도까지 들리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라이브를 계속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처음 하는 완전 생초보다 보니까 여러모로 실수도 많을 거고 그럴 겁니다. 그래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내 화면이 어떻게 보이는 거지? 이게 제일 궁금한데. 이게 PC가 아니라 패드다 보니까 패드 스트리밍으로 검색해야 되나? 어떻게 심심하실 텐데 노래라도 틀까? 고민이네 이거. 아무튼 아, 안녕하세요. 네, 처음 해보는 겁니다. 지금 약간 테스트 느낌으로 하고 있어서 지금 화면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알아보고 이러는 거라. 보통 다른 분들은 이제 스트리밍이나 이런 거 준비할 때 어느 정도 <laughs> 네, 여자였어요. 안녕하세요. 여자였습니다. 혹시 남자로 알고 계셨던 분들 있으신가요? 제가 목소리가 옛날에는 좀 높았는데 좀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남자로 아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시던데 아무튼 저는 여자였습니다. <laughs> 진짜 여자 맞아요. 의심할 것도 없이. 아, 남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 진짜 여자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관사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나도 빨리 이거 방법 알아봐가지고 무인격 해보고 싶다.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아직 준비해야 될 게 엄청 많아요. 채팅 띄우는 방법도 배워야 되고 이제 당장에 지금 화면이 이렇게 새까맣게 제 채널 아이콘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설정하는 방법도 배워야 되고 여러 가지 등등등 많습니다. 네. 산 넘어 산이에요. 아직 할 건 많아요. 근데도 이제 약간 테스트. 진짜 어떻게 느껴지는지 아니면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이 라이브가 끝나면 자동으로 제 채널에 이게 비공개로 남을 거예요, 영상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영상이랑 느낌이 남자였나요? <laughs> 제가 좀 많이 털털합니다. 그래서 좀 그런 얘기를 야, 저희 아버지도 가끔씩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야, 너는 어떻게 딸인데 약간 남자 같은 느낌이 있냐. 이런 느낌으로. <laughs> 여자입니다. 여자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저는 여자입니다. 네, 남자는 아니고요. <laughs> 아, 물론 가끔씩은 그렇게 약간 남자처럼 연기해볼 수 있긴 한데, 네, 그래도 저는 여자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왜 남자처럼 느껴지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어느 부분이 그런 건가요? 항상 궁금했거든요. 말투가 그런 건가요? 목소리가 그런 건가요? 아니면 뭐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진짜 궁금했어요. 아, 내 화면이 어떻게 보일까? 당장 저도 확인이 안 되거든요, 지금. 이게 또 다른 기기도 있었어야 됐는데 확인할 만한 기기가 지금 패드밖에 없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스스로 약간 되게 털털하고 좀 남자애들이 좋아할 만한 것도 좋아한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진짜 남자처럼 느껴진다고 생각해본 적은 솔직히 많이는 없거든요. 아, 네네. 화면이 지금 까맣게 나오는 게 맞아요. 지금 이게 화면 공유를 통해서 스트리밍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방법을 제가 못 찾아가지고. 아, 젊은 편입니다. <laughs> 네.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방송에서 음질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을 해보고 이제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한번 제대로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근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 모의격을 잘해서 스트리밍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거든요. 순수하게. 재밌어서 하는 그런 느낌? 저는 누누이 말하지만 실력 방송은 항상 할 수 없습니다. 감히 저는 솔직히 말해서 속된 말로 왜 부르는 멸칭이 따로 있잖아요. 판수충이라고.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 자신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단 한 번도 저는 제 실력에 자부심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정말로요. 애초에 플레이하는 캐릭터 자체가 납관사기 때문에 뭔가 실제로 캐리할 수 있는 뭔가가 없긴 하겠지만 실제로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 혼자 있으니까 이게 말을 좀 청산유수로 잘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 같이 있으면 그냥 입을 꾹 닫고 정말 아싸처럼 가만히 있어요. 저는 되게 낯을 되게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지금은 테스트로 해보는 거라 화면 공유하는 방법이랑 여러 가지 한번 알아볼 거고요. 아마 오래 갈 것 같진 않습니다. 만약에 지금 하고 싶으면 뭔가 소통 방송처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제가 뭐 딱히 준비해온 것도 하나 없이 그냥 라이브 기능 알아보겠다고 지금 라이브를 킨 거라 그래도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시니까 좀 놀랍긴 하네요. 아무도 안 오실 줄 알았어요.
그냥 저 혼자 이거 기능 알아보고 꺼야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 네 분이나 오셨다는 게 놀라운데요? 이상하다. 나 그 정도 사람 아닌데. <laughs> 어느새 10분이나 됐네. 왜 이거 말만 해도 시간이 이렇게 가냐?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솔직히 더 칠 멘트도 살짝 이제 없긴 해요. 더 이상 뭐 크게 목적을 가지고 한 라이브가 아니다 보니. 아무튼 네, 이제 테스트니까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에 한번 준비가 되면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뭐 근데 <laughs> 좋은 목소리요? 그게 잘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테스트니까 네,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고 네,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짧게 테스트한 건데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숲속동화 자주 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네. 아, 숲동 좋아하시는 분이시구나. 네, 아무튼 열심히 해볼게요. 카피캣도 그렇고 일반 게임도 그렇고 랭킹전도 그렇고 숲속동화도 그렇고 열심히 해보곤 있는데 편집이 귀찮아서 <laughs> 진짜 아, 이 귀차니즘을 하루 빨리 고쳐야 되는데. 유튜버는 성실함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성실함을 못 갖추면 이게 유튜버입니까? 특히 저 자신으로 보기엔 전 정말 성실하지 않거든요. 아무튼 네, 새벽인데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테스트인데. <laughs> 아, 정말요? 편집이 귀찮아서 그냥 막 올리는 거랑 아, 이 사람 날로 먹네 이렇게 보시면 어떡하나 싶었거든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다니까 다행입니다. 네, 일단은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고 네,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제대로 준비했을 때 그때 한번 해볼게요. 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